9월 27일 토요일, 오늘 NPB 커버 한 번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2시 경기가 좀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주력 쪽으로 좀 많이 담아가지고 푸근하게 잘 들고 왔고요. 그렇다. 오늘 메이저리그는 조금 좀 아쉬운 것 같네요. 이 메이저 오늘 좀 튀는 경기가 많네. 첫 번째 경기는 요코 대 요미. 어제 아주 재밌게 했죠, 그쵸? 어제 선발들이 털리면서 서로 옥신각신하는 그런 경기였고, 결국에는 요코하마가 한 점 차로 간신히 승리를 거뒀고, 요즘에 좀 마무리에서 잘해주던 이세가 어제 약간 좀 불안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기는 했어요. 확실히 유사 포시다운 경기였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. 오늘도 선발이 개빡으로 나옵니다. 이제 사실상 순위는 좀 어느 정도는 좀 정해졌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오늘 하루 저기를 하면은 경기차를 좀 줄일 수는 있는데 현실적으로 뒤집기는 좀 쉽지는 않아 보이긴 합니다. 그렇기는 한데 이게 또 이제 아직은 모른다는 거, 그리고 또 이제 올라가서 만날 팀이라는 거에서 서로 동기부여는 충분히 있지 않나, 그렇게 생각이 들기는 해요. 요코하마 오늘 선발은 안드레 잭슨이고요. 확실히 여름 구간 이후에 계속 이제 안 좋은 흐름을 좀 타고 있죠. 진구 원정 가서 7이닝 무실점하면서 좀 좋아지나 싶긴 했었는데 직전 경기 한신전에서도 약간은 좀 아쉬웠습니다. 사이클적으로는 좀 좋아질 만한 타이밍이 좀 되기도 했고 그런 기미도 살짝은 보이기는 하는데요. 그렇다고 확실히 우리가 시즌 초반 중반에 봤던 잭슨의 모습은 아직까지는 좀 안 나오지 않나, 그렇게 좀 보고 있고 약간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포스터 그리핀 아시다시피 이 양반 굉장히 잘 던지는 양반입니다. 작년, 재작년 확실히 임팩트 있게 잘 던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올해도 좀 그랬고요. 근데 어디가 좀 안 좋아가지고 오늘 이제 복귀전을 치르는 그런 날이라는 거, 그런 날이라는 거. 이 양반 특징이 호원정을 좀 가리는 편이거든요. 아무래도 돔구장 쓰는 친구들이 원정 야외구장 갔을 때 조금 좀 안 좋은 케이스들이 있는데, 근데 이 양반은 요코하마 원정에서도 상당히 잘 던졌어요. 그리고 최근에서도 원정 리스크가 많이 줄어들어 있었다. 첫 시즌에는 원정 리스크가 좀 있었는데 이렇게 점점 점진적으로 원정 리스크가 좀 줄어들고 아무래도 이제 자꾸 가다 보면은 좀 적응이 되죠. 역대 요코 원정에서 두 경기 던졌고 둘 다 무실점, 6이닝 무실점, 6이닝 무실점, 승투 승투 이렇게 했었고 요코하마 상대 전적도 굉장히 좋아요. 그죠? 요 정도 왁구에서는 그래도 노나먹기를 좀 봐주는 게 맞지 않나. 조정기를 가지고 오는 포스터 그리핀 폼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게 알기는 좀 어렵고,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은 유사 가을야구 하는 팀들이 요 정도 왁구에서 노나먹기가 맞지 않나. 낮 경기 두 콘이라서 좀 배팅을 많이 추천하기 좀 그렇지만은 그래도 요미승의 오버 보겠습니다.
한신 주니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한신이 승리를 거뒀죠. 예, 어제 그 무라카미 쇼키의 상대 전적이 너무 압도적이었기 때문에, 그리고 야나기 유아가 점진적으로 좀 폼이 좀 떨어지는 게 느껴졌기 때문에 어제는 좀 과감하게 충분히 뭐 볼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, 무난하게 잘 이겨줬습니다. 어제 요즘에 이제 이시하고 이와자키가 한 번씩 한 번씩 이제 경기 감각을 끌어올려야 되니까요, 그죠? 예, 이렇게 하는 게 맞기는 해요. 예, 몇 경기 정도 쉬어주다가 경기 감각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이시 볼 진짜 뒤지긴 하더라 올해. 예. 그렇다. 주니치도 어제 뭐 안타는 좀 많이 깠습니다. 예, 오늘은 오타케 대 다카하시 히로토 이렇게 나오고, 낮 경기 두 콘이기 때문에 역배 같은 거 한번 볼만한 경기 있으면 좀 찾아봐야 되는데, 아무래도 이 경기가 조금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긴 해요. 요코요미 경기보다는. 예. 오타케는 올 시즌 이제 히로시마 상대로만 계속 등판을 많이 시켜줬죠. 그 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. 약간 부상이 있었기 때문에 어차피 로테 관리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었고, 어차피 로테 관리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면 극강인 히로시마 상대로 많이 던지게 하는 게 맞고, 예. 그런 부분들이 올 시즌의 특징이고요. 그렇다 보니까 올 시즌에 다른 팀하고 이렇게 많이 만난 케이스가 별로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서의 데이터가 조금 아쉬움이 있고, 근데 올 시즌 성적을 보면 올 시즌 성적이 나쁘지 않아요. 2.60이니까. 근데 본인이 엄청나게 강했던 히로시마전에만 주로 등판했던 걸 감안하면은 올 시즌 성적이 그렇게 좋은가에 대한 의구심이 저는 좀 있다. 이런 말씀을 좀 드려 보고 싶고요. 올 시즌 주니치는 원정에서만 두 번 만나서 5-3, 5-3 하면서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다라는 점. 네, 확실히 올 시즌은 약간 잘 모르겠어, 오타케는. 확실히 다른 팀들 많이 안 만났기 때문에. 예, 근데 이 양반도 홈에서 지금 계속 이제 극강의 모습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피칭 기대는 좀 해볼 만하다. 그래도 저는 꽉은 좀 어렵지 않을까, 예, 그 정도 생각하고 있고. 다카하시 히로토 후반기에는 확실히 좀 나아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최근에 역시 꾸준하게 좀 그냥 그래요, 그죠? 예, 최근에 이제 런을 이제 꾸준하게 많이 맞기도 하고 하면서 확실히 시즌 초반보다 나아진 거는 맞고, 근데 토고보다는 위티어로 좀 놔줘야 되지 않나? 예, 그 정도 생각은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예, 최근 10경기에서 그래도 2.07 찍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좋아진 건 팩트다, 팩트. 예. 그렇습니다. 예, 약간 원정 리스크 있는 양반이고 한신 원정에서 조금 아쉬웠고, 일단은 뭐 낮 경기 두 콘 중에서 뭐 좀 그래도 역배를 볼 만한 경기가 하나 있어야 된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거든요. 예, 한 콘, 두 콘 이럴 때는 정배들 물고 들어가는 건 좀 메리트가 없고, 예, 역배를 한번 본다면 저는 이 경기일 가능성이 높고, 아시다시피 한신이 지금 LG하고 약간 느낌이 비슷해요. 그러니까 조금 다르긴 한데 이게 뭔 소린 거 아니, 얘네들이 지금 순위 싸움 굳히고 나서 승패를 보면은 타이트한 경기는 패배를 하고, 예, 그리고 본인들이 빠따를 확실하게 치는 경기는 이겼거든요. 그러니까 타이타 불펜을 지금 잘 안 돌린단 말이야, 그죠? 예, 그리고 어제 이와자키, 이시 둘 다 던졌기 때문에 가능하면 연투를 안 시키려고 할 거예요, 그죠? 어차피 뭐 가려고 가서 만나는 팀도 아니고. 그래서 오늘은 주니치 역배, 프렌, 언더. 예. 주니치가 이긴다면 쉽게는 못 이길 것 같아서, 예, 저는 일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일본 야구부터 쭉 하고 오늘 크보까지 한 번에 갈게요. 야쿠르트 대 히로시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로시마는 원정에서 지금 최근 10경기에서 한 경기 이기고 있거든요. 예, 어제도 뭐 답이 없었죠. 예. 최근에 원정 10경기 보면은 경기당 득점이 2점. 네, 딱 한 번 이겼고요. 예, 그리고 올 시즌에 진구 원정에서 3승 8패, 어제 개뚜드로 맞았고. 야쿠르트가 최근에 타격감이 좀 괜찮습니다. 그죠? 예, 무라카미 쇼키가, 아니, 무라카미 무네타카가 복귀해가지고 엄청 좋았다가, 이제 최근에는 거의 이제 존버 모드로 들어갔잖아요. 그런 상태인데도 요즘에 타격감이 좋다. 일단은 가장 눈에 띄는 건 나가오카. 예, 나가오카가 부상으로 올해 제대로 뛰지를 못했는데 최근에 팀을 약간 끌어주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하고, 오수나야 뭐 이제 꾸준하고, 어제는 뭐 야마다도 잘 쳤고 그런 겁니다. 오늘 선발은 요시무라 코시로 대 모리쇼헤이 나옵니다. 요시무라는 다들 아시다시피 홈에서는 굉장히 못 던지는 양반이고 원정에서는 리그에서 그래도 손꼽히는 양반이다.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리는데 올 시즌에는 그 공식이 좀 많이 깨졌어요. 그죠? 예, 올 시즌에는 홈에서는 조금 나아졌고 원정에서는 조금 구려졌고, 예. 요랬던 게 약간 요래졌다. 요래 좀 보시면 되고, 올 시즌 내내 조금 많이 별로였고, 예, 특히 이제 홈에서는 여전히 이제 불안불안해요. 예, 불안불안한데 일단 최근 3경기 연속 승투를 좀 먹고 있고 승투열이 좀 뚫린 느낌이거든요. 예, 요미, 주니치, 주니치 이렇게 만나가지고 승투, 승투, 승투 먹었고, 한 경기는 이제 홈 경기였는데 7이닝 2실점 잘하긴 했지만 이 경기에서는 역시나 피안타를 9방이나 맞으면서 어느 정도 홈에서의 리스크는 계속 따라오는구나. 예, 그런 생각 정도는 좀 하게 되는 그 정도 피칭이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히로시마를 홈에서 만났을 때가 중요하잖아요. 히로시마를 홈에서 만났을 때는 대체적으로 아주 잘 던졌다는 거. 예, 아무래도 원정 히로시마니까요. 그렇다. 내일까지? 내일? 네, 150개? 예. 그래서 요시무라 코시로 최근 홈에서는 좀 믿음직스럽진 않지만 상대 전적에서 홈에서 괜찮았다는 부분들, 최근에 폼이 그래도 조금 좀 올라간다는 느낌을 주는 거는 분명하다. 예, 승투열도 좀 뚫렸다. 모리쇼헤이, 예, 요즘 뭐 그냥 그렇고요. 좀 왔다 갔다 해요. 요즘에 퐁당퐁당하는 흐름이고, 예, 오늘 한번 뭐 잘 던질 턴이기는 한데 이 양반 그렇게 좋아하는 양반이 아니라 가지고 저는, 예, 일단은 일본의 전형적인 좌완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요. 예, 일단 진구에서 최근에 승투를 한번 먹은 적이 있거든요. 예, 근데 역대로 뭐 진구에서 조금 안 좋았고 요코하마도 지금 타격감이 좀 좋은 편이기 때문에 그래 좀 위험하지 않나. 일단은 근데 오늘 기준점을 6점으로 준 거 보면은 둘 다 호투를 보는 것 같아요. 그죠? 일단은 요시무라 코시로 호투를 보는 거는 뭐 이해가 돼요. 그죠? 왜냐면 히로시마가 지금 원정에서 빠따를 뒤지게 못 치고 있으니까. 근데 모리도 어느 정도 호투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글쎄요. 예, 저는 좀 글쎄요. 예. 야구 여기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음은 세이부 대 소뱅. 다카하시 코나는 그 포스팅 한다고 하대요. 예. 저는 이 친구 아주 높은 확률로 망할 거라고 보는데, 얘는 까미 아닌데, 럭키 아오야기 아닙니까? 세이브는 어제 이제 니혼햄 상대로 빠따 싸움 끝에 밀렸고요. 예, 어제 한번 좀 이겨볼 만한 매치업이라고 생각했는데 신빙이 좀 못 버텨주면서, 예, 경기가 좀 그렇게 됐고요. 소뱅은 이제 혈 뚫리면서, 예, 어제 4대3 승리를 거뒀고 잘 뒤집어서 이겨줬고, 확실히 야나기타가 있고 없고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야마카와 이런 애들은 없는 게 더 나은 애들인데, 그리고 야나기타가 어느 정도 좀 팀의 좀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좀 해주고 있지 않나. 예, 그래 보시면 되고, 야나기타, 야나기바치 듀오 아주 좋다. 어제 간만에 쿠리하라도 타점도 좀 먹었고, 지금 한 경기만 이기면 소뱅이 확정일 거예요. 사실상 이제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예, 그렇다. 오늘 선발은 지금 원정 두 경기를 하고 홈으로 가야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뭐 홈에서 이왕이면 뭐 우승컵을 들어올리고 뭐 그러고 싶을 텐데, 뭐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 지금. 예. 지금 자력이 아니라 상대팀들이 져가지고도 지금 매직 넘버를 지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, 매직 넘버가 지금 하나이기 때문에. 코나 대 아리아라 나옵니다. 코나 요즘에 꾸역투가 좀 제철이긴 해요. 이 양반은 원래 꾸역투 기질이 굉장히 다분한 선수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. 예. 삼진 능력이 생각보다 떨어지는 나름대로 경기 운영형이라고 보시면 되고, 최근 4경기에서 런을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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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맞았거든요. 좀 리스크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. 근데 이 경기들이 실점이 7실점 3-3-3-1로, 예, 뭐 런을 꾸준하게 맞고 있기는 하지만, 예, 뭐 엄청나게 좋터지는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었다라는 점은 좀 참고할 만한 것 같고, 의외로 소뱅전에는 꾸역투를 좀 잘했다, 이런 것들은 포인트를 좀 말씀드려볼 만한 것 같아요. 이 양반은 항상 좀 위기가 많은 편인데 그래도 나름대로 뭐 위기를 잘 막는 편이기도 합니다. 아리하라는 최근에 좀 폼이 좀 다소 아쉽죠? 그죠? 아시다시피 이 양반이 폼이 좀 떨어졌을 때 그 피안타율이 좀 많이 올라가요. 예, 땅볼 투수들의 특징이기도 하다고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잖아요. 땅볼 투수들은 폼이 안 좋을 때는 확실히 피안타율이 높은데, 최근에 이 양반도 뭐 꾸역투 이런 걸 잘합니다. 예, 곧잘 하는데 역시나 피안타율이 좀 높아요. 예, 직전 경기 오릭스전에 잘 던졌어요. 8이닝 2실점 잘 던졌는데 이 경기 피안타가 7방이었고, 예, 피홈런이 2방이었고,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뭐야? 이거 오릭스 특유의 안타 많이 치고 득점 안 나오는 그런 경기였다고 보면 되겠죠. 그래서 아리하라 코헤이 역시 꾸역투 기대치는 있기는 한데 지금 잘 던지고 있는 구간에 있느냐, 예, 그거에 대해서는 저는 의구심이 좀 많이 들고요. 이 양반 세이브 원정에서의 전적도 좀 좋지 않은 편이었다. 오늘은 세이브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배 오버.
다음은 지바롯데 대 니혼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바롯데 요즘 빠따를 좀 잘 치고 있습니다. 그죠? 예, 지바롯데는 내년이 그래도 기대가 돼요. 예, 정확히는 내후년이 기대가 돼. 보통 이제 신빙들이 잘하고 다음 시즌에 좀 마탱이 가는 애들이 많거든요. 그죠? 예, 확실히 근데 올해 발굴한 신빙들이 좀 기대감이 좀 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좀 이렇게 왔다 갔다 옥신각신 하다가 내후년에는 좀 잘하지 않을까. 역시 뭐 눈에 띄는 거는 니시카와 미쇼, 예, 올 시즌 드래프트한 선수죠. 예, 그리고 테라치, 포수인데 빠따 잘 치는 애. 그리고 유다이, 걔 누구지? 그 노란 머리 염색하네? 걔 이름 뭐더라? 그 친구는 약간 문상철과. 아무튼 기대가 된다. 예, 니혼햄은 이제 2위 굳히기로 이제 뭐 가는 거고요. 이제 적당히 하는 거죠. 이제부터는. 예, 어차피 지금 1위는 뒤집지를 거의 못하는 상황이고, 예, 지금부터는 이제 살살살살 해야 되는 상황이다. 타네이치, 지금까지 이제 미친 페이스를 달리고 있죠. 예, 이게 타네이치라고 제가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. 이 양반 잘 던질 땐 진짜 못 말리는 양반이다. 일단 직전 경기에서는 최근에 이제 삼진 페이스가 경기당 평균 거의 10개가 나왔거든요. 이 양반이 stuff가 도라이급이기 때문에 이렇게 긁힐 때는 진짜 삼진이 어마무시합니다. 근데 직전 경기 7이닝 무실점으로 잘 던졌어요. 근데 이 경기에서 삼진 조금 줄었거든. 6개로. 예, 그래서 결국에는 이 양반이 언제 자빠질 거냐 그 타이밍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슬슬 자빠질 수도 있는 타이밍이긴 한데 뭐 시즌 거의 이제 마지막 등판이기 때문에 뭐 쥐어짜겠죠. 예. 아무튼 지금은 리그 에이스 모두다. 최근 10경기에서 6승 2패 1.81 찍고 있으니까요. 예, 그렇다. 니혼은 좀 상대 전적이 좀 좋지는 않은 편이었는데 저는 뭐 이거는 그게 타네이치는 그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아요. 그죠? 이 양반이 긁히면은 니혼햄이든 소뱅이든 그냥 꽉 막을 수 있는 양반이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긁히는 구간에 있고, 타츠코타 최근에 좀 별로입니다. 그죠? 예, 최근에 이 양반이 이제 신빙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좀 달리는 타이밍에 나름대로 로테 조정을 좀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. 근데 그 로테 조정바를 많이 받고 있지는 못해요. 예. 최근에 복귀해가지고 물론 잘 던지는 경기들도 있습니다만 잘 던지다가 한 번에 좀 자빠지기도 하고 확실히 최근에 타츠코타는 조금 아쉬움이 있다. 올 시즌 지바롯데 전에 진짜 엄청나게 잘 던졌거든요. 4경기 동안 3승 먹었고 자책점이 1도 없었어요. 예, 근데 최근에 만나가지고 홈에서 5이닝 4실점 7피안타로 한 번 좀 털렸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폼은 왔다 갔다. 그러니까 타네이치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예, 우리가 알던 타네이치, 최근에 타네이치 모드로 나온다고 하면 당연히 오늘 지바롯데가 해볼만 하다고 봅니다. 근데 이제 슬슬각을 좀 봐야 되는 타이밍이긴 하니까 예, 딱 그거 하나 걸리는 거고요. 지바롯데 역배프렌 오버 보겠습니다.
NPB 마지막 경기는 오릭스 대 라쿠텐이고요. 예. 이 경기 기준점을 왜 7.5를 줬는지 모르겠는데 독이 든 성배를 한번 마셔볼 만한 기준점은 아닌가, 그 정도 생각은 좀 들기는 해요. 그죠? 예. 꼭 기준점 이상하게 준 경기들이 지랄병이 좀 많이 나오긴 하는데 글쎄요, 이 경기를 왜 7.5를 줬을까요? 예. 일단은 오릭스가 요즘 빠따를 잘 못 칩니다. 어제 좀 치긴 쳤거든요. 이게 만약에 오버가 터진다 그러면은 저는 쇼지 코세이로라고 보기는 해요. 예. 그렇다. 일단 야마시타 슌페이타는 뭐 아시다시피 이 양반 구위는 사실 메이저급이에요, 진짜로. 예. 그냥 볼질 이슈인 거거든, 이 친구. 예. 복귀해가지고 이제 두 경기 던졌고요. 두 경기에서 5이닝 2실점, 7.2이닝 1실점 하면서 정말 너무 좋은 피칭을 했고, 일단 삼진은 11개, 8개. 이건 뭐 놀랍진 않습니다. 야마시타야 뭐 볼질만 안 하면 쉽게 칠 수 있는 공이 아니거든요. 그죠? 커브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예, 변화구들이. 근데 볼질을 몇 개 했느냐. 첫 경기에서는 4개, 직전 경기에서는 1개. 원정이었거든요. 원정에서도 1개 했다는 거는 뭐 긍정적으로 봐줄 만하고. 이 정도의 야마시타, 이 정도의 볼질이 안 나오는 야마시타, 이거는 누가 와도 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예. 오늘 왜 7.5를 줬을까? 이 양반이 오늘 볼질 할 거라고 보는 건지 오즈들은 약간 납득은 안 되는 것 같긴 합니다. 네. 이게 만약에 사고를 친다면 쇼지 코세이일 가능성이 높거든요. 이 친구가 복귀해가지고 폼이 괜찮았어요. 복귀해가지고 폼이 괜찮았는데 야나기 유야처럼 점진적으로 지금 폼이 떨어지는 게 보이거든요. 그렇죠? 구위도 조금 떨어지고 있고, 예, 그리고 최근에 위기를 맞으면은 잘 못 넘기는 그런 모습도 좀 많이 보여주고, 최근에 뭐 피안타율이 엄청 높거나 그렇진 않아요. 근데 위기를 잘 못 넘기더라고. 예. 폼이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는. 근데 사실 오릭스가 지금 빠따를 잘 칩니까? 그죠? 어제 이제 간만에 홈에서, 이 양반도 홈에서 빠따 잘 못 치는데 런 안 터지면 점수 잘 안 나니까 어제 간만에 홈에서 안타도 11개 까고 4점 나기는 했는데 일단 졌죠. 그래서 쇼지 코세이도 뭐 적당한 기대치는 좀 있거든요. 예, 두 팀 다 이제 불펜은 불판이고 빠따 기대치는 조금 있는 팀이라는 건 알겠는데 선발 왁구 대비 7.5는 기준점이 너무 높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. 살짝 꼬신발이 느낌이 좀 있기는 있어요. 예, 이제 그 정도. 그래서 일단은 오릭스 좀 찍고 싶지 않은 팀이기는 해요. 왜냐면 얘네들이 찬스를 이빠이 많이 잡고 찬스를 못 살리면서 상대한테 흐름을 넘겨주는 케이스가 너무너무 많아. 그것 때문에 진짜 짜증나서 못 찍겠어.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죠. 에버러지가 떨어지고 런은 많이 까고 런이 안 터지면 득점이 안 나오는 LA 에인절스 같은 녀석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면이 좀 있기 때문에 안 찍고 싶은 녀석들이긴 한데 야마시타는 그래도 지금 볼만하지 않나. 예, 오릭스 승에 언더 보겠습니다. 크보로 바로 가보겠습니다.
두산하고 SSG는 어제 승리로 사실상 이제 좀 많이 굳혀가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SSG는 지금 일단 감독이 순리대로 한다고 얘기를 했고, 나머지 경기들이 지금 두산, 롯데, 키움, 약한 팀들이기 때문에 이 경기 중에 한 경기만 이겨도 아마 굳히기가 가능할 거예요, 지금. 예. 삼성하고 지금 한 경기 반차기 때문에 한 경기 반차, 세 경기, 세 경기에서 한 경기 정도만 이기면은 거의 이제 뒤집어질 가능성은 매우 낮다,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두산은 이제 어제는 NC한테 패배를 했습니다. 그렇죠? 예. 그리고 어제는 빠따를 좀 못 쳤고 NC 불펜이 좀 막혀가지고. 이 경기는 형들 리턴 매치거든요. 예, SSG 홈구장, 문학구장에서 최승용, 김광현이 맞붙었던 적이 있는데 그 경기에서 SSG가 7대3으로 승리를 거뒀어요. 예, 그래서 리턴 매치이기 때문에 리턴 매치는 노나먹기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는 거 좀 생각은 좀 하셔야 될 것 같고, 일단은 김광현은 최근에 좀 폼이 좀 안 좋아요. 그죠? 예, 폼이 좀 안 좋은데 약간 꾸역꾸역 모두 좀 휴식을 좀 줬는데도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모습이 좀 나오지 않고 있다. 이런 부분들은 말씀을 좀 드려볼 만한 것 같고, 일단은 김광현은 홈에서 잘 던지고, 홈에서 굉장히 못 던지고 원정에서 좀 잘 던지는 양반인데 이 두산전은 좀 까꾸르거든요. 예, 대체적으로 두산전 전적은 굉장히 좋았고 두산은 꼭 홈에서 잘 던졌고 또 원정에서는 좀 별로였어요. 원정에서 못 던질 이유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? 예, 잠실인데. 근데 약간 그런 점들은 좀 말씀드려볼 만한 것 같고, 김광현 최근에 폼이 좀 아쉽고, 최승용 복귀해서 이제 한 경기이기 때문에 평가하기 좀 그렇지만은 두 경기 찌니까 뭐 좋아질 가능성 충분히 있고, 저는 이 경기 은근히 좀 냄새가 좀 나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. 예, 배당도 그렇고. 두산 역배 보겠습니다. 역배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기아 대 NC 보도록 하겠습니다. NC는 사실상 힘든데 그래도 뭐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닐 거예요. 그렇죠? 마지막 경기가 KT전이기 때문에 지금 전승을 하면은 동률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제가 두 경기 차이니까 맞죠? 예, NC가 지금 기아 두 번 만나고 그리고 KT 한 번 만나니까 동률이 되고, 그러면은 또 타이브레이크 하나요? KT 역대 세 번째? <laughs> 아, 이게 승자승을 먼저 따지지 않나? 잠깐만. 올해 KT가 어떻게 되나요? 자, 한번 볼게요. 일단 두 경기 차이기 때문에 다 이기면은 동률이 돼요. 근데 이게 승자승을 먼저 따지고 승자승 마저 동률이면은 그 타이브레이크를 하거든요. 1위랑 5위는 동률시 타이브레이크 마저 승자승 안 따지고, 예, 승자승을 보니까 지금 NC가 우위가 있긴 하네요. 예, 지금 확인해 보니까. 네, 이게 정확하게 모르겠네. 아무튼 그렇다.
야, 타이브레이크 역대 3번 하는데 셋 다 KT가 하면 진짜 골 때리긴 하네요. 그죠? 예, 그렇긴 하다. 야, 씨, 골 때리긴 하네. 오늘 양현종 대 김노건 이렇게 나오고요. 예, 일단은 기아는 지금 빠따를 너무 못 치고 있죠. 그렇죠? 최근 10경기에서 이제 경기당 득점이 3점이고 요즘 불펜 얼레벌레 돌아가기 때문에 은근히 타이트한 경기가 조금 많고 언더게임이 좀 많아요. 예, 그런 점들은 좀 말씀드려볼 만한 것 같고, NC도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NC가 빠따는 조금 낫죠. 그죠? 예, 불펜으로 잘 막아서 이기고 있고 빠따는 조금 나은 그 정도 느낌. 양현종은 시즌 내내 뭐 괜찮았는데 최근 들어 폼이 약간 좀 떨어졌다는 느낌을 개인적으로 좀 받기는 받습니다. 그죠? 예, 일단은 여름 구간에는 꾸준하게 나름대로 1인분을 좀 해주던 양반인데 최근 기준으로는 실점 비율이 조금 좀 올라간, 예, 그 정도 느낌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로 오니까 더 재밌어요. 예, 어제 메이저 틀려가지고 좀 미안하네. 예, 근데 어제 주간 야간 맞았으니까 한잔해. 예. 그래서 양현종은 뭐 좀 그래도 NC가 좀 털어볼 만 하지 않나. 근데 기아가 지금 이동배 이거 맞습니까, 여러분들 이거? 예. 일단 노건이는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볼질러기 때문에. 근데 볼질러기는 한데 최근 3경기 보면 5이닝 3실점, 3.2, 2실점, 3.2, 3실점 하면서 뭐 잘 던진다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일단 꾸역꾸역 뭐 이렇게 하고 있고, 상대가 지금 기아 빠따니까, 예, 기아도 이제 뭐 홈에서의 경기니까 어제 롯데가 했던 것처럼 기아가 오늘하고 내일이 이제 홈 경기거든요. 예, 주말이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우리가 팬들한테 그래도 화끈하게 보여주겠다. 그러면 진작에 좀 보여주지 그랬어. 진작에. 아무튼 볼질러라서 좀 믿지는 않고요. 볼질러들은 실점이 팍팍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렇기는 하고, 근데 기아 빠따가 지금 시원하게 털어먹을 수 있을까? 결국에는 노건이가 한 바퀴만 버티면은 불펜 쪽에서는 NC가 또 메리트가 있단 말이죠. 어제 NC가 불펜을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았고 지금 일정상으로 목요일날 하루 쉬었고 어제 하루 경기한 거라서 이렇게 불펜을 못 돌려볼 정도는 아니거든요. NC 어차피 뒤가 없는 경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고, 역시 뭐 NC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. 예, 기아가 이 정도 배당 받을 경기가 아니다. 예, NC 역배 언더 보겠습니다. 마지막 경기는 LG 대 한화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화가 지금 전 경기를 다 이기면은 경기가 좀 승차가 좀 비벼지는, 예, 이 정도 매치업이고요. 다들 아시다시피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한화 홈구장에서 LG가 올 시즌 승리를 거둔 적이 없어요. 예, 그런 부분들. 지금 승차가 두 경기 반차니까 오늘하고 내일 한화가 다 승리를 거두면 이제 반경기 차가 되지 않습니까? 예, 그러면 이제 끝날 때까지 이제 옥신각신 이런 싸움이 좀 되는 거죠. 예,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는 한화는 롯데, 예, 그리고 LG는 또 두산을 <laughs> 만나요.
이거는 형들 시즌 막판에 희한하게 이 재밌는 그림대로 거의 많이 나오기는 하거든요. 제가 어제 그래서 한화를 못 믿지만은 한화를 봤던 이유가 그래 조금 재밌게 만들라고 할 거다, 그런 얘기를 좀 드렸었잖아요. 일단은 내일은 폰세가 나오기 때문에 내일은 좀 힘들다고 보고요. LG가 이긴다면 오늘이긴 하거든요. 예, 오늘이 이긴다면 LG긴 해. 일단은 문동주 최근에 폼이 약간 좀 떨어지는 느낌이 살짝 듭니다. 이 양반. 예, 동주는 저는 올해 두 가지가 좋았던 것 같아요. 예, 결국에는 체인지업을 버리고 스플리터로 다시 돌아갔던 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것 같고, 두 번째는 감독이 동주 관리, 동주 사용법을 너무 잘 사용한 것 같다. 예, 동주는 구위형이기 때문에 구위가 조금만 떨어지면 변화구 메리트가 좀 약하기 때문에 그런 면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점들을 잘 쓴 것 같아요. 근데 또 시즌 막판에 약간 지금 폼이 좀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는 거는 체력적인 부분 아닐까 그런 생각 정도 살짝 들고, 최근에 키움전에 한번 시계 털렸고요. 예, KT전은 불펜으로 나와가지고 이 경기는 잘 던졌습니다. 그렇고, 예, 폼이 약간 고점 찍고 좀 내려오는 느낌. LG전에는 괜찮았다 이런 거고. 토러스트는 이제 처음에는 이제 굉장히 좋았죠. 근데 이제 슬슬 분석이 되고 이제 타자들도 이제 조금 데이터가 좀 쌓이니까 조금 조금 좀 폼이 좀 떨어지는, 네, 그런 모습 정도 좀 나오는 것 같고요. 최근에 이제 털리는 경기들이 조금 늘어나고 있다, 뭐 이런 거고. 근데 일단 한화는 처음 만나거든요, 이 양반도. 이 양반은 로케이션이 그래도 좀 다양한 편이기 때문에 처음 만났을 때 메리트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한화가 그래도 어제, 그제, 빠따는 조금 약하단 말이야. 빠따 한참 좋았는데 휴식이 좀 길고 그 긴 휴식 이후에는 빠따가 조금 좀 약해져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선발 기대치는 저는 토러스트 쪽을 조금 봐주는 게 맞지 않나. 예, 근데 아시다시피 경기가 비벼졌을 때는 경기 후반에는 당연히 한화가 유리해요. 그죠? LG가 불펜이 불판이기 때문에 그렇기는 한데, 그래서 LG를 보는 것도 좀 개운하지는 않기는 한데 이 3연전에서 이긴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. 예, 그런 경기에서 굳이 한화를 찍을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은 해요. 예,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LG 정도 보고요. LG에 저는 오늘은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발들 약간 리스크가 있고, 예, 그리고 LG 쪽 불펜 리스크가 좀 있고, 오늘은 오버게임의 LG승. 예. NPB 크보 한 번에, 예, 쫘라락 알아봤고요. 여러분들 생각하고 좀 비교해서, 예, 좀 잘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